예,
안녕하세요. 새출발TV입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계신 곳이 어딘가요?
예. 현재는 그 검단 쪽에 살고 있어요. 인천시.
아, 인천에 살고 계시네요.
예,
네. 선생님 1959년생이시고요.
네.
직업이 있으신가요?
현재는 없죠.
전에는 일을 하셨어요?
네, 일을 했죠. 전에는.
어떤 종류를 하셨었는지 여쭤봐도?
음, 예. 제가 그러니까 전공한 거에 대한 일을 했죠.
아, 전공이 뭐셨어요?
예. 저는 음악 공부를 했어요.
음대 졸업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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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셨군요.
그래서,
지금은 왜 안 하세요?
아, 지금은 나이가 있는데요. 지금은 쉬어야죠.
아, 네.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은 그러면은 일은 안 하시고 생활은 어떻게 하세요?
생활은요.
네.
그 임대료가 좀 나오고요. 그다음에 연금도 좀 나오고요.
아, 그러시면은 생활하시는 데는 어렵지는 않으시겠네요.
예, 그리고 또, 아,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laughs> 충분히 내가 생활할 수 있고 약간의 또 저축도 할 수 있는 그 액수.
네. 아, 그러시군요. 임대는 뭐를 임대하신 거예요?
아, 아파트예요.
아파트를 임대하셨어요?
예, 예, 제 아파트가 서울에 아파트가 있는데 지금 여기는 제가 인천에 있잖아요.
네. 네.
개인 사정으로 이쪽에 와 있는 거고 그 개인 사정이 끝나면 다시 이제 예, 원래 집으로 가야죠.
음. 아, 서울로 가시려고요?
예,
다시 서울로 가시면 그거 임대 수입 어떻게 해요?
예. 아, 왜냐면 서울을 내가 다시 돌아갈 때는 여기에 있는 것이 해결이 돼서 제가 서울로 다시 가는 거기 때문에 지장은 없어요.
네. 그 인천에 있는 것도 경제적인, 아,
예, 예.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그냥 절세 때문에 와 있는 거예요. 저는 이제 서울 출생이라서 그러니까 나이가 드니까 자꾸 본향으로 가고 싶은 거예요.
아,
내가 태어났던 곳, 내가 자랐던 곳이 좋으니까.
네.
근데 이제 사정으로 여기 있는 건데 그 내가 여기에 있음으로 해서 절세가 되기 때문에 그랬고 그것이 해결이 되면 다시.
음, 음, 어떤 한시적인 조건인가 봐요.
예, 그렇죠. 예,
아, 그래서.
예, 예,
그러면 선생님은 뭐 다 해결되고 서울로 가셔도 노후 걱정 같은 거는 전혀 없으시겠네요?
예. 전혀 없어요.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은 여가 활동은 어떤 걸 하고 계신가요?
예, 예. 여가는요, 제가 공부했던 게 과거에는 내가 경제활동으로 해서 수익을 올렸지만 지금은 내 전공이 내 취미가 됐어요.
네, 네. 어,
그래서 지금은 제 친구 중에 하나가 이제 그 합창단을 만들었어요. 성악 전공한 친구가. 그래서 내가 거기서 그 합창단 반주를 하고 있어요.
네. 오, 선생님 피아노 연주?
예, 예. 피아노 전공이죠.
이야, 오, 멋지다.
예.
그게 보람이 있으신 거예요?
예. 왜냐면 재능 기부인데요.
네.
저는 이 악기를 굉장히 좋아해요.
음,
내가 전공도 했지만 또 이게 내 적성에 굉장히 맞고 또 음악을 굉장히 좋아하고 그래서 내가 피아노 치는 거에 사람들이 노래를 부르면 되게 행복해요.
아, 그렇네요.
예,
진짜. 그런 게 있네요.
예, 예, 예,
그렇게 피아노를 전공을 하시고 일할 정도면 선생님은 어린 시절, <laughs> 학생 시절도 좀 유복하셨겠어요.
예. 저는 그때는 몰랐었어요. 그게 유복한지. 내가 태어나 보니까 그랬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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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지금 내가 이제 이 나이가 돼서 자꾸 이렇게 회상하는 시간이 많아지잖아요.
음,
그러면 아, 내가 좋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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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좋은 환경에서 자랐다. 음, 음,
아버지가 이제 고등학교 교사셨고요. 그래서 아, 이게 내가 좋은 부모 밑에서 그 엘리트 부모 밑에서 내가 태어나서 좀 혜택을 누리고 살았구나라는 거를 한 50 넘어서부터 알게 됐어요.
아, 음. 아, 그 전까지는 그런 거 생각, 해보지도 않았어.
예. 몰랐어요. 아무리 예, 그때는 뭐 비교의 어떤 비교할 줄도 몰랐고, 예, 모르죠.
그렇죠. 어릴 땐 그런 거 모르죠. 모르죠, 그때는.
모르죠. 근데 이제 밖에 나와서 사람들을 많이 대해보고 내가 이 나이 살아보니까 아, 그때 당시 우리나라가 이런 상황이었는데 우리 집은 이랬고 그래서 아, 내가 되게 그랬구나.
음, 음, 그렇게요.
그렇다고 뭐 떵떵거리고 산 거는 아니지만 최소한 아버지가 그 탄탄한 직장이 있었고 그래서 예.
진짜. 음, 그렇게요. 음. 그런 여가 활동이 있고, 뭐 또 다른 여가 활동은 없으세요?
지금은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이제 건강을 챙기는 것도 어떤 내 일상이 됐죠.
네,
그래서 이렇게 들길, 산길을 걷고, 그런 게 여가죠.
네, 음,
그리고 이제 집에서 또 그 합창단 하는 친구가 저한테 악보를 새로운 곡을 그럼 그거를 집에서 연습해서 연습해야 되고 뭐 그런 거죠.
네. 어, 어, 어. 그렇지.
뭐 예.
아, 아, 그렇게 아주 뭐 무료하고 이러시지는 않네요. 선생님한테 주어진 과제들이 그래도 있네요.
그쵸, 있죠. 예.
어, 그것도 좋죠. 그렇게 과제가 나한테 있는 것도.
예.
그렇게 지내고 계시고, 선생님은 체형은 어떻게 되시나요?
키가 163에 57kg.
네. 어, 야, 늘씬하시네요. 그, 건강하셔요?
예. 그러니까 나이가 있다 보니까 예를 들어서 건강이라는 것을 100으로 놓고 봤을 때 내 건강은 한 70 정도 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아, 본인이 생각하실 때,
예, 내가 생각했을 때, 예.
음, 아니, 어떤 면에서 30이 부족한 건데요.
예를 들면 지금도 이제 목소리가 조금 약간 음, 예, 그런 거예요.
어, 어, 어.
원래 제 이 목소리 그렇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지금 이러는 게,
아, 어, 근데 지금 굉장히 듣기로는 허스키하면서 되게 매력적으로 들리거든요. 좋아요.
아우, 감사합니다.
<laughs> 응, 좋아요, 지금.
<laughs> 근데 음,
살짝 감기기가 있으세요?
예, 감기, 예, 예.
예, 그렇게,
그래서 너 건강하니? 라고 누군가 나한테 물어보면 선뜻 응, 나 건강해. 라고 말할 수 없는 나이 같아요. 이 나이가.
예. 그래도 뭐 일상 생활하고 이러는 거에는 전혀 지장이 없으시잖아요.
아, 전혀 지장은 없죠.
음주나 흡연은 얼마나 하세요?
전혀 안 해요.
안 하시고. 선생님 성격은요?
예. 성격은 조금 소심하고 예민한, 조금 예민한 편이고 좀 단순하고 예.
음, 음, 선생님이 그 예술가여서 그러신가 보네요.
음악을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laughs> 근데 타고난, 네, 타고난 성격이.
예술가죠. 몇십 년 하신 거잖아요, 이거.
그렇죠. 몇십 년을 한 거죠.
그러니까 완전히 몇십 년 하셨잖아요. 예술가지.
유전적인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엄마가 굉장히 그 음악적인 재능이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내가 이제 물려받은 거고, 예.
음, 물려받으,
그래서 그 이제 음악 공부를 했다 해서 다 뭐 음악을 좋아하는 거는 아니지만 나는 보면 그 엄마의 유전인자를 내가 갖고 태어났고, 그래서 나는 음악을 이게 뭐 전공이다 비전공 이런 거를 떠나서 그냥 음악 자체를 좋아하는구나.
맞아요. 음,
엄마를 닮았다 이런 생각을 하죠.
음, 네. 선생님 혹시 종교가 있으세요?
그냥 무교에 가까워요.
음, 어, 근데 선생님이 그 사진 보내주신 거 제가 몇 장 봤는데, 뭐 여행지가 함부로 가기는 좀 어려울 수도 <laughs> 있는 여행지던데, 막 스핑크스 있고.
아, 거기 이집트예요. 이집트 많이 가죠.
어, 언제 다녀오셨어요?
이집트는 작년에 갔어요. 작년 1월.
선생님 그렇게 여행을 좀 자주 다니세요?
네.
어떻게 다니세요? 뭐 패키지로 이렇게 그룹으로 가세요?
아니요. 그냥 제가 조사를 해서 가는 거죠.
어이쿠, <laughs> 그러기가 쉬운 거 아닌데?
그쵸. 그 쉬운 거는 아니죠. 근데 저는 여행을 한 지가 좀 오래됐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여러 형태의 여행은 다 해봤어요.
음,
패키지부터 저도 맨 처음에는 이제 패키지로 시작을 했죠.
음,
그래서 패키지 하다 보니까 어머 이건 아니야. 그래서 이제 요새 세미 패키지라 그러죠. 자기네들이 이동은 같이 해주고 어느 장소에 도착해서 너희들 혼자서 다녀라. 이제 그게 세미 패키지인데 이제 그렇게도 해보고 했다 보니까 그것도 또 아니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제 급기야 이제 이렇게 다 여행이 진화가 된 상태예요. 제가 오래 하다 보니까 이제 그래서 혼자도 가고 뭐 친구들이 야 이번엔 나 좀 데리고 가라. 그럼 또 데리고 가고 뭐.
어, 그게 훈련이 되셔서 그런 거네요. 해외 여행 나가는 수속하는 방법부터 아무것도 모르잖아요. 근데 선생님은 패키지부터 시작해서 차분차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알아가신 거네요.
예, 그렇죠. 하다 보니까 이제 기초부터 시작을 했다가
음, 몇 나라나 다녀보셨어요?
45개국 다녀왔어요.
와, 그 중에 그렇게 자유여행으로 가신 나라가,
자유형으로 간 곳이 한 37, 8개국 정도?
이야, 언어 문제 어떻게, 아, 응, 언어 문제 어떻게 해?
간 나라는 몇 개 안 돼요. 아, 언어요? 언어. 저는요, 세계 공용어는 바디랭귀지라고 생각하지 영어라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응.
그러니까 영어, 이 사람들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부분 자유여행을 갔다 그러면 영어에 굉장히 매몰되어 있는데 사실은 영어는 그 식자층이 할 수 있고 영어권 문화의 사람이 영어를 하는 거지 비영어권의 사람들은 잘 못해요, 사실은.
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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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어설프게 영어로 하는 것보다 바디랭귀지가 훨씬 더 소통이 잘 되고 저는 바디랭귀지 전문입니다.
응. 아, 어, 선생님 진짜 용기가 있으시다.
음, 근데 예.
멋있어요. <laughs> 어떻게 멋있어요.
근데
음, 음, 음,
생존 영어는 하지만 뭐 그 이상의 뭐 자유자재로 소통을 한다거나 그거는 못해요.
아, 그러시군요. 그 자녀가 있으세요?
딸 하나.
아, 딸 하나. 자녀는 독립이 돼 있나요?
네, 독립이 돼 있죠.
아, 독립이 돼 있고. 선생님이 사별하신 지가 꽤 오래가 되셨어요.
예, 좀 됐어요.
근데, 이렇게 뭐 여행 다니고 하시면서 사람을 좀 만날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안 만나셨어요?
아우, 전혀 안 만났다 그러면 그건 거짓말이겠죠.
응, 응,
예, 만났는데 그때 당시는 아이가 조금 어렸어요.
응,
그래서 내가 한두 사람을 만나서 만나다 보니까 내가 내 딸을 잘 키워놓는 게 이 다음에 내가 가장 보람 있는 일일 거다 이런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응. 음, 음.
그래서 아, 이제 이건 아니다. 그냥 그래서 좋다. 연애 지상주의로 나가자. <laughs> 그러고서 그냥 예,
어, 사귀기는 하되 일단 내 아이를 독립할 때까지 잘 키우는 거를 목표로 하자.
예, 그게 가장 그 맞는 장사일 거다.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 그게 가장 예, 낫고 괜히 예, 내가 뭐 아이를 그 의붓 아버지 밑에서 키우는 건 아니라라는 생각을 했고 그리고 얘가 또 아들도 아니고 딸이고 그래서 그때 딱 제가 마음을 어느 순간에 딱 접었죠.
아, <laughs> 음. 보통 말씀 나눠보면 딸 둔 어머님들이 그 재가를 좀 더 많이 고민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그럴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선생님이 이제 딸도 다 독립했고 선생님도 노후 걱정도 없고 다 자유로우신 상태인데 그래서 새 출발에 연락을 주신 거죠?
어, 네.
선생님은 어떤 분 만나고 싶으세요?
그냥 그 나하고 같은 곳을 바라보는 사람, 그러니까 서로 그냥 정서가 맞고 또 취미도 맞고 그러면 좋겠죠. 같이 취미생활 같이 할 수 있고 저는 좀 이렇게 자연을 좋아하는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어, 음, 선생님 자연을 굉장히 좋아하신 거예요? 음,
요새 우리나라 둘레길 같은 거 굉장히 잘 만들어 놨잖아요. 흙길 같은 거.
음,
그런 거를 걸으면 정말 무념무상이에요. 너무 좋아요. 그런 거를 좀 좋아할 수 있는 사람.
음. 나이 차이는 어느 정도?
제 나이 또래 더해서 한번 세네 살 어떤 제한을 두지 않고 그냥 얘기해봐서 괜찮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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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뭐 몇 살까지 뭐 이런 거 말고 그냥 대화가 된다면 조금 나이 차이가 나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음, 아, 음,
근데 연하는 좀 no thank you. <laughs>
그러시군요. 네. 그러면은 남성분 경제력은 좀 어느 정도 있으셔야 될까요? 음,
그냥
그냥 자기 앞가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솔직히 말해서 내가 그 사람, 뭐, 재력을 바라볼 것도 아니고, 뭐, 그분도 그냥 홀로서기만 할 수 있을 정도면 뭐, 괜찮지 않나요?
네. 음,
그리고 여가 생활을 같이 즐길 수 있는 사람 정도면 괜찮아요.
음, 네. 좋은 분 만나셔서 좀 시간을 두고 이야기도 나누시고 여가 활동도 같이 해보시고 그렇게 지내다 정이 들면 살림도 좀 합치실 수도 있나요?
그럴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 시간을 많이 두고 만나다 보면 어떤 서로 진심이 서로 느껴지고 잘 통한다, 그리고 정도 들고 그러면 선을 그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음, 음,
서로 도와줄 수 있는 거니까.
그렇죠.
예, 예, 예.
얘기 쭉 나눠보니까 선생님이 워낙 어릴 때부터 곱게 예쁘게 잘 자라셨고 지금도 그 선상에서 곱게 예쁘게 지내고 계시는데요. 선생님이랑 여가 생활도 코드가 맞고 이야기 상대가 돼서 같이 시간을 보내실 수 있는 그런 분 저희가 찾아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네, 선생님 목소리 너무 매력적이세요.
하고, <laughs> 아침 말아야 되겠네요.
예, 감기 살짝 좀 계속 있으세요.
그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같이 이야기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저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